투자는 경기가 안 좋을 때 투자를 하고 경기가 좋아지면 다시 매물을 처분하는 형태로 투자의 수익을 누려봐도 괜찮을 것입니다. 구미의 대기업들의 집단적인 투자 계획과 향후 인구의 증가와 상권의 발달, 이런 여러가지 모든 조건들을 가진 위치 좋은 상가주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칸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구미시 옥계동입니다. 구미 4차 산업단지, 구미 5차 산업단지의 가장 핵심적인 자리가 현재 구미 옥계동입니다. 오늘 물건지 앞쪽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4m 도로와 12m 2차선 도로를 물고 있는 코너 상권이고요. 오늘 물건지 바로 앞쪽으로 먹거리 상권들이 형성되어 있어서 젊은 사람들의 수요 또한 충분히 많은 지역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물건지를 보면 뒤쪽으로 아파트 대단지를 끼고 있고, 현재 1층에 식당과 옷가게 이렇게 현재 세가 나가 있고, 2층은 필라테스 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물건 상세 내역 설명드리면서 물건 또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254제곱미터, 구단위 76.8평입니다. 건평 494.74제곱미터, 149.6평입니다. 최초 준공이 2007년 2월 5일에 준공난 매물입니다. 1층은 상가 하나와 일본식 땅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2층은 필라테스 학원을 사용하고 있으며, 3층은 현재 상가로 세를 놓고 있는 물건이고, 4층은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통량 풍부하고 뒤쪽으로 아파트 대단지를 끼고 있다는 것, 그리고 앞쪽 상권 자체가 아파트를 끼고 있는 상권이어서 굉장히 좋은 상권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서 있는 곳에서 조금만 더 진행하게 되면 우체국과 관공서들이 밀집적으로 있고, 구미 4차 산업단지를 지금 제가 있는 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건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입구입니다. 1층은 현재 성업하고 있는 상권이 있고요. 계단은 대리석으로 벽면은 칠로 마감되어 있는 상가입니다. 2층입니다. 2층은 현재 필라테스 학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입니다. 3층은 현재는 비어 있고 화장실이 이렇게 별도로 구분되어 있는 상가입니다. 4층 주인 세대를 이렇게 단독으로 진입할 수 있게끔 구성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4층은 주인 세대 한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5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상으로. 건물 옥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칠로 마감되어 있고 뒤쪽으로 아파트 그리고 다가구들과 옥계의 아파트 대단지가 한눈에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앞에 설명드린 먹거리 상권들이 앞쪽으로 형성되어 있고 아파트 대단지 상권들이 같이 구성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오늘 물건 매매 금액에 대하여 설명드리면 전체 매매 희망 가격 15억 5천만 원의 매물이 나와 있고 융자 9억 5천만 원, 현 보증금 2억 5백만 원입니다. 인수금액 3억 9천5백만 원이며 전체 월세 666만 원, 대출이자 412만 원, 이자를 공제한 순수입은 254만 원입니다. 좋은 부동산이란 향후 투자 값어치가 있는 매물이 좋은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의 전체적인 경기의 침체로 현재 폭등은 하고 있지 않지만 부동산 가격은, 부동산은 투자하는 시기 항상 타인들과 다른 시야로 봐야 될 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대도로변 4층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투자는 경기가 안 좋을 때 투자를 하고 경기가 좋아지면 다시 매물을 처분하는 형태로 투자의 수익을 누려봐도 괜찮을 것입니다. 구미의 대기업들의 집단적인 투자 계획과 향후 인구의 증가와 상권의 발달, 이런 여러가지 모든 조건들을 가진 위치 좋은 상가주택입니다. 오늘은 옥계에서 투자하기 좋은 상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